사실 올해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밝았고 저는 올해에 있어서 굉장히 핫한 코인, 앞으로도 굉장히 뜨거운 감자로 보여지는 코인이 바로 리플 엑스알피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많은 대중분들께서 리플 엑스알피가 가격적으로 이미 많이 올랐지 않냐, 이미 너무 가격이 올라서 고평가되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도 많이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오히려 완전히 반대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왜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 차트를 한번 딱 보게 됐을 때 리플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번째 반감기 사이클이죠. 십칠 년, 십팔 년도 때 오천 원 정도의 선까지 갔다가 이제 보통 비트와 이더는 이십 년, 이십일 년도 그 세 번째 반감기 사이클에 그 두 번째 반감기 사이클을 다 넘어가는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근데 리플만 그때 두 번째 반감기 사이클에 오천 원 갔다가 이천오백 원 정도 선까지밖에 못 갔단 말이죠. 차트를 봤을 때 삼각수렴으로 약 칠 년 정도 가격이 눌려져 왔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말부터 제이 클레이튼의 미등록 증권을 판매했다라는 혐의로서 약 사 년 동안의 법적 공방으로 좀 눌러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리또속이라는 그런 약칭 또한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점점 금융 생태계가 바뀌어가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리플과 또 다이렉트로 연관성을 가지고 있기에 올해는 리플 엑스알피 더더욱 큰 가격 상승 모멘텀이 나올 것이다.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정말 취임이 머지않았죠. 일월 이십일에 이제 취임을 앞두고 있는데, 사실 지금 현재 그들의 말보다는 우리가 행동에 좀 집중을 했을 때 범상치가 않거든요. 일단 뭐 작년부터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나가서 미국에서 비트코인을 뭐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할 것이다. 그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뭐 새롭게 바뀌어 나가는 그런 자문위원단이라든지 고위급 인사들의 자리 교체를 봤을 때 굉장히 친암호화폐 인사들이 앉아가는 그런 스탠스로 점점 나아가고 있어요. 몇 가지 예시를 좀 들어보면, 일단 첫 번째로 일월 이십일과 함께 백악관을 필두로 한 crypto 차르 부서, 그 차르 부서를 통해서 이제 블록체인과 인공지능, 에이아이 생태계를 엄청나게 키우겠다라고 해서 새롭게 신설된 부서거든요. 거기에 이제 올라오는 데이비드 삭스라는 사람, 페이팔의 마피아로 알려져 있는데 그 사람은 과거에 또 리플 엑스알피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옹호했던 그런 이력이 있는 사람이고, 또 도널드 트럼프를 최측근으로 이제 알려진 일론 머스크 잘 아시잖아요. 지금 도지 부서라고 해서 정부 효율성 부서로 이제 일론 머스크뿐만 아니라 인도계 미국인 비벡 라마스와미라는 사람과 함께 이 인 체제로서 이제 연준의 뭔가 인원을 좀 감축하고 이제 돈을 좀 지원을 줄이면서 점점 그런 로봇 시대, 휴머노이드 시대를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 그런 부서가 신설이 될 뿐만 아니라 또 리플과 굉장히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현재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위원장 또한 일월 이십일을 기점으로 완전히 세대 교체가 일어나게 됩니다. 지금 현재는 게리 겐슬러가 약 사 년 정도 끌고 왔다면 폴 애킨스라는 사람이 들어오고 그와 함께 마크 우에다라든지 헤스터 피어스 이런 인사들, 삼두정치라고 하는데 이 세 명이 완전하게 들어오면서 이제 완전히 암호화폐를 받아들이고 법과 제도를 만들고 투자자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제도권 편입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이 생길 것이다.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재무부 장관 자체가 재닛 옐런으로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제 일월 이십일일 기점으로 또한 재무부 장관 또한 완전히 세대 교체가 일어나거든요. 재무부 장관은 누가 되냐면 스콧 베센트라는 사람이 됩니다. 펀드 매니지먼트의 대표 주자이고 과거에 조지 소로스의 오른팔로서 최측근으로 또 알려진 사람이면서 이 역시도 친암호화폐 인사라는 것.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뭐 경제자문위원회라든지 그리고 미국의 상무부 장관이라든지 이런 인사들 자체가 다 암호화폐를 굉장히 받아들이고 우호적인 스탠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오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도널드 트럼프의 취임 이후에 특히 올해 일 분기에 암호화폐 생태계에 있어서 굉장히 좀 붐이, 큰 붐이 좀 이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